육이오의 폐허 속에서 일어나 한강의 기적을 이룬 대한민국이 불공정이 판을 치는 나라가 되어 버렸습니다. 공정이 사망하다시피 한 그 대가로 나라가 바람 앞에 촛불처럼 위태롭고 불안한 정치판이 되었습니다. 라인강의 기적은 백오십 년 걸렸다는데 십오 년 만에 기적을 이룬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쓰러져가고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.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오신 여러분들의 대한민국을 건국하겠다고 살아오신 어르신들의 수고도 보람도 없이 이제 쉴 때도 되었는데 다시 나라 걱정에 차가운 길거리에 나서 있습니다.